안녕하세요. 오토라이저입니다. 어, 타이어 교체 생각보다 큰 돈이 들죠. 근데 한마디 잘못하면 그 자리에서 바가지를 씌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타이어 업계에서 흔히 쓰는 판매 수법을 실제 사례로 짚고 공기압 관리 요령, 교체 시기 판단법, 그리고 사이즈 읽는 법까지 한 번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백삼십오에 사십오 알 십팔 같은 표기, 트레드 마모 한계선, 질소 충전과 alignment 경, 권유, 권유의 진실, 이 모든 오해를 십 분 안에 끝내드리도록. 자, 먼저 마모가 심해요. 당장 교체하세요 라는 말부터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의 법정 마모 한계는 일 점 육 밀리미터입니다. 저는 삼 밀리미터 남았을 때 교체 준비, 이 밀리미터 남았을 때 실제 교체를 권하고 있습니다. 확인 방법은 간단한데요. 트레드 홈 중 마모 한계봉을 피한 평평한 구간에 명함을 꽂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어 표면과 맞닿는 위치에 볼펜으로 선을 그어두세요. 그리고 이제 자나 캘리퍼로 재면 현재 잔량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잔량이 약 오 밀리미터라면 이에서 삼 밀리미터 더 쓰고 교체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치로 알고 있으면 심하다라는 말 한마디에 휘둘리지는 않겠죠. 자, 두 번째는 연식이 오래돼 위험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측면의 타원형 표기, 일명 디오티 코드에서 앞 두 자리는 주차, 그 다음에 뒤 두 자리는 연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일이이라면 이십이 년 삼십일 주차 생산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저는 육에서 칠 년 정도가 지나면 외관이 멀쩡해 보여도 교체를 추천하고 있는데요. 고무는 시간에 따라 경화되고 특히 측면과 트레드의 미세 갈라짐이 보이면 즉시 교체가 안전합니다. 반대로 사 년 정도이고 갈라짐이나 편마모가 없고 잔량이 충분하다면 연식 때문에 당장 교체는 과한 겨-, 권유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는 사장 추천 타이어 무조건 수락입니다. 대부분의 매장은 정직하지만 특정 모델만 과도하게 밀면 이유를 물어보시면 좋아요. 어, 젖은 노면 제동 성능, 그 다음에 사이드 월 강속, 소음, 마모, 등급, 보증 조건을 수치로 설명해 주는지 확인하시면 감이 옵니다. 가격만 싸다고 성급히 선택하지 마시고 국산, 글로벌 메이저 브랜드의 공식 성능 지표인 어, 뭐 유티큐지라든가 이유 라벨 등을 함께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핵심은 왜 이 모델인가를 뭐로 하이, 납득하면 좋아요? 데이터로 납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네 번째는 가격 문의. 한마디가 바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랜저 타이어 얼마예요? 이게 아니라 내 차 사이즈와 모델을 꼭 집어서 물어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사이즈는 측면 포기에, 표기에 세 덩어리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백이십오, 그 다음에 오알 십칠이라면 폭 이백이십오 밀리미터, 평, 평비 오십오 퍼센트, 십일, 십칠 인치 활용이라는 뜻입니다. 문의할 때 이렇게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어, 이백이십오, 그 다음에 오알 십칠, 땡땡 뭐 브랜드, 뭐 뭐 무슨 무슨 모델이다. 그래서 장착, 밸런스, 밸브, 폐타이어 처리 포함 총 포함해서 총액이 얼마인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더 추가 공임이 있으면 어떤 항목이 있는지도 알려주세요 라고 하셔야 견적을 포함이나 제외를 분명히 해서 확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온라인 최저가 함정입니다. 상품가의 방문 장착, 장착비 별도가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상세 페이지에서 장착비, 밸런스, 밸브, 폐타이어 처리비를 합산해서 짝당 총액을 비교해 보세요. 오히려 근처의 오프라인 매장이 총액 기준으로 더 합리적일 때가 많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온라인으로의 최저가를 보고 그걸 가지고 오프라인의 매장에 가서 그 비용으로 잘못 하는 경우가 더 많으시. 이제 오래 타는 관리 요령을 숫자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공기압입니다. 공기압은 운전석 문틀 라벨 기준으로 유지를 하시면 좋은데요. 과다주입은 센서 마모, 과소주입은 어깨 마모로 부릅니다. 월 일 회 점검, 장거리 전후 체크가 좋고요. 두 번째는 위치 교환, 우리 로테이션이라고 하죠. 이거는 팔천에서 만 킬로미터 또는 앞바퀴가 눈에 띄게 빨리 닳기 시작할 때 시행하시면 좋습니다. 전륜차 같은 경우나 이제 구동 타이어 종류에 따라서 어, 패턴을 좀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셋째는요. 휠 alignment는 연 일 회 또는 충격 이후에 점검하시면 좋습니다. 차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스티어링이 정위치에서 삐뚤면 바로 체크가 필요하죠. Alignment가 틀어지면 편마모로 수명이 절반 이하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네 번째는 마모 한계, 연시 이 두 가지 중 먼저 도달하는 쪽이 교체 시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내 타이어 상태를 수치로 알고 항목별 총액으로 비교하면 타이어 교체 바가지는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